얘기를 한 오 분에서 육 분 정도 할 수 있는데 잘 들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문재인 더불어민주당 정부에서 기회는 평등할 것이고 과정은 공정할 것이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입니다 라고 문재인 대통령이 대통령 취임식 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또 어떤 말을 했냐면 권위주의적 대통령 문화를 청산하고 그리고 저기 있는 청와대를 나와 광화문 시대를 열겠다고도 분명히 얘기를 했습니다. 예, 들어, 들으셨죠? 예, 그리고 갈등과 분쟁의 정치를 바꾸고 야당과 주기적으로 만나서 대화하겠다고 분명히 대통령 취임식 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 이야기를 듣고 웃었어요. 예, 왜 웃었냐면 뭐 못 지킬 것 같고 그냥 뭐 어이가 없으니까 웃은 게 아니라 그 사람들이 저 사람이 얘기를 한 게 너무 듣기가 좋은 말이기 때문에 제가 웃은 거예요. 그러니까 저 사람이 얘기를 한 게 너무 듣기가 좋기 때문에 야, 이게 사람들이 이 말을 들으면 저 말에 거부를 할 수 있을까? 우리 정치인이, 어떤 정치인이, 어떤 국민이, 어떤 시민이 저 듣기 좋은 말을 들었을 때 저 말이 틀렸다고 비판할 수 있을까? 그래서 제가 정말 듣기 좋은 아름, 아름답고 무서운 말들이다. 제가 그렇게 생각을 해서 제가 쓴웃음을 지었습니다. 지난 팔 개월 동안 우리 국민은 더불어민주당과 문재인 대통령이 말한 그 듣기 좋은 말의 노예였습니다. 그래서 저 사람들이 우리한테 우리 정책 이거 하자 하면 따라가고 우리, 우리 반대하지 마 하면 반대 못하고 저 사람들이 하자는 대로 그냥 질질 개처럼 끌려다녔습니다. 근데 이 분들도 항상 말이 문제예요. 과정은 공정할 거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천십팔 년 일월 십칠일 남북 아이스하키 단일팀을 구성하는 과정에서 본인들이 공정하지 못한 불공정을 실현시켰습니다. 맞죠?
제가 정말 참 안타까운 게 사람들이 항상 듣는, 듣기 좋은 말들은 좋아해요. 항상 듣기 좋고 뭔가 있어 보이고 고상하고 이런 말들은 좋아하는데 그 말이 얼마나 무서운지 그 말의 숨은 의미가 뭔지는 잘 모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는 그거는 그거는 여기 지나가는 사람들이나 뭐 일반 국민들이나 우리의 잘못이 아니라 우리가 그렇게 못하기 때문에 저 사람들이 그 말들로 자신들을 포장해서 국민들을 속여 먹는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제가 짧은 글을 하나 쓰고 있는데요. 그 글 제목을 이렇게 정했습니다. 여러분들 공매도가 뭔지 아십니까? 공매도라는 말이 있는데 없는 걸 판다는 단어입니다. 없는 걸 판다. 그래서 제가 짧게 쓰고 있는 글의 제목을 어떻게 달았냐면 말로 공매도 친 문재인 정부, 이제는 국민들 뒤통수 치시나, 이렇게 제가 제목을 달고 지금 글을 쓰고 있습니다. 저 정부가 듣기 좋은 말, 아름다운 말들로 이미 국민들한테는 다 팔아놨는데 근데 그거를 지킬 능력도 없고 그거를 지켜나갈 의지도 없는 거예요. 그냥 너희 국민들은, 너희 선수들은, 너희 감독들은 그냥 우리가 생각하는 대로, 우리가 꿈꾸는 대로, 우리가 그리고 싶은 평화로운 아름다운 장면을 위한 그냥 소모품에 불과하다 라는 식의 태도로 국민들을 무시하고 국민들을 이용하고 국민들의 희생을 방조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문재인 정부의 국민을 무시하는 태도가 반드시 이번 지방선거에서든 다음 총선에서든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든 반드시 저는 심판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박수!
여러분들, 저는 사실 제가 여기 나와서 뭐 이런 얘기를 하지만 솔직히 여기에서 뭐 많은 분들이 뭐 친이다, 친박이다, 뭐 비박이다, 뭐 이런 거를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저는 그거를 이해를 합니다. 근데 저는 스물네 살짜리 머리도, 머리에 피도 안 마른 그냥 청년으로서 제 솔직한 심경을 말씀을 드리면 저는 친이건 친박이건 비박이건 문재인이건, 예? 저는 그런 거 다 상관없어요. 김대중이건 김영삼이건 동교동계건 상도동계건 그딴 거 상관없습니다. 제가 바라는 것은 저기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과 여의도판에 있는 국회의원들이 조직적으로 국민들 돈 털어먹고 있는 그 사람들이 스마트하고 새로운 젊은 세대가 청와대와 여의도판을 완전히 물갈이해서
맞습니다.
정부, 정부 예산도 내리고 세금도 깎고 전기세도 내리고 가스비도 내리고 국민들 만 원짜리 한 장이라도 세금 덜 내게 하게끔 하는 그런 정치 세력이 나오게끔 하는 게 제 관심입니다. 그래서 저는 여기 계신 분들이나 시민분들에게 정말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언론이나 뭐 아니면은 뭐 우익 진영이나 좌익 진영이나 뭐 정치적으로 공방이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해요. 그런 개인적인 주관적인 생각이 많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정말로 대한민국을 위하고 정말로 국민들을 위하는 것은 매년 몇십 조씩 정부 예산 올리면서 국민들 돈 털어먹는 사람들이 아니라 단돈 만 원이라도 정부 예산 줄이고 세금 줄이기 위해서 자기들이 가진 거, 자기들이 가질 수 있는 거를 내려놓는 그런 정치 세력이 나오는 게 정말로 대한민국과 국민들을 위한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이 예, 저는 솔직히 능력이 별로 없습니다. 저는 아직 준비도 많이 안 됐고 스물네 살짜리고 여기 계신 분들이나 지나가는 시민분들이 보시기에는 아직 그냥 머리에 피도 안 마른 새파란 젊은 애일지 모릅니다. 저 혼자서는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만약에 그것을 목표로 두고 그냥 사람 간에 뭐 정치적으로 뭐 다투고 이런 거에는 물론 신경을 쓸 수 있지만 그것보다는 정말로 대한민국과 국민들 개개인들을 위한 게 뭔지에 거기에 방점을 두고 우리가 그 사람들을 정치권이든 청와대든 그 거기로 보내서 물갈이를 시키면 이 나라가 이 년, 삼 년, 오 년 보고 가는 게 아니라 정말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백 년 보고 갈 수 있는 나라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겨울에 이렇게 추우신데 겨울에 아프면은 또 많이 서럽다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감기 이미 걸리신 분들은 빨리 나셨으면 좋겠고, 네, 항상 건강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